브라더 오토모빌 새로운 이벤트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엘이디 라이트 장착 출고, 저마찰 오일 교환 출고, 프리미엄 코일 매트 장착 출고, 실내 ambient lighting 장착 출고, 그랜저 도어 라이트 장착 출고, 삼성 에스디아이 후진등 및 넘버등 교환 장착 출고, 프리미엄 지파츠 다크 크롬 전면 그릴 장착 출고. 이 모든 혜택은 대한민국 넘버원 중고차 브라더 오토모빌에서만 누릴 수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상담 가능하며 상단의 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
우리 브라더, 예, 오토모빌 한번 믿어주십시오. 큰형, 중간형, 네, 중간에 찡기네. 중간형, 작은형, 파이팅합니다. 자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파는 아지아 그랜다이저입니다. 잘들 계셨습니까? 오늘도 지금 시간이 한 열 시 넘었을 겁니다. <laughs> 늦게까지 또 많은 작업과 좋은 상품을 만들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는 그랜다이저, 예, 그랜저 일 인 그랜다이저입니다. 자, 요즘 며칠 잠깐 또 영상이 많이 올라왔고 또 판매도 많이 됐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너무 또 많은 응료와, 응원과, 예, 격려를 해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예, 감사의 말씀을 정중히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항상 기본에 충실하고요. 투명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어, 초심 잃지 않고요. 처음에 구독자가 영 명이 지금 뭐 한 천육백 명이 넘었습니다. <laughs> 영 명으로 이제 한 명으로 이제 시작을 했지만은 백 명, 이백 명, 천 명, 이천 명 정말 더 많은 우리 구독자님들이 생기더라도 초심 절대 잃지 않는 저 그랜다이저가 될 수 있도록 감히 또 약속드리고 더 많은, 예, 기본에 충실하게 더 많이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차량 소개에 앞서가지고 또 날이 너무 가물었는데 지금 또 한 이틀, 삼 일 상간에 또 이제 주룩주룩 또 어느 정도의 또 비가 와가지고 다행입니다. 산불이 또 나고 또 너무 안타까운 또 현실들이 자꾸 이어져 가고 있는데요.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제 변화되는 날씨에 건강 잘 챙기시고요. 예, 타고 다니시는 차량들도 안전운행 하시고요. 그런 마음으로 항상 알고 계시죠? <laughs> 자, 오늘도 좋은 차량이 있어서 소개시켜봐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은요, 예, 그랜저 아이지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예, 형입니다. 어, 스페셜 아니고 형, 그, 익스클루시브 기본형인데 추가 옵션으로 어라운드 뷰, 파워 트렁크가, 예, 추가 옵션으로 되어 있는 차량에서 편의 기능까지 또 굉장히 뛰어난 차량이라고 보여지고요. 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엘이디 라이트, 지파츠 스포츠, 저마찰 신품 오일, ambient, 도어 스파, 그 다음에 이제 신품 코일 매트까지 뭐 완벽합니다. 더 갈 게 없습니다. <laughs> 자, 오늘 차량은요 이천십칠 년이고요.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예, 빠른 영상 만나보시고요. 엔딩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오늘도 그랜다이저 가시다! 외관 바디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자, 외관 보시겠습니다. 자, 블랙 다이아몬드 검정색이죠. 살짝 펄이 들어가 있는, 자, 지파츠 스포츠 그릴, 예, 완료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예, 전방 카메라죠. 어라운드 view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전방 카메라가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엘이디 헤드램프, 예, 커스텀 해놨습니다. 자, 방향 지시등, 예, 시그널도 엘이디로 되어 있는 익스클루시브형의 모델입니다. 예, 맥가이어 유브이 강틀 완료된 차량이고요. 예, 미쉐린 타이어가, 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십팔 인치 미쉐린 타이어, 앞 타이어 트레이드 오십 퍼센트 정도, 예, 전후잔여 차량입니다. 자, 예, 브라더 모터스 그랜다이저, 예, 점화찰 식품 오일 교환 완료 차량입니다. 검차 완료 차량입니다. 자, 엘이디 사이드 리피터가 멋있게 되어 있고요. Welcome smart door catch가, 예, 이렇게 터치식으로 스마트 키를 누르지 않아도 외부에서 열림 달, 닫힘 버튼을 하실 수가 있고, 뒤쪽 캐치도 깨끗합니다. 자, 뒤쪽 타이어 한번 보실게요. 후륜 타이어도 전륜 방식이지만 항상 더 많이 남아있죠. 따라가는 바퀴이기 때문에. 자, 미쉐린 타이어가, 예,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뒤쪽 타이어, 새 타이어입니다. 구십 퍼센트 전후잔여 차량입니다. 자, 사이드 쪽에 보셔도 지금 영상 보이시죠? 콕이라든지 이런 게 전혀 없어요. 저 그랜다이저가 꼼꼼하게 검차했습니다. 오늘 대구 대명동 구독자님 구매 감사드립니다. 자, 전체적으로 엉덩이도 예쁘고요. 엘이디 후진등까지 다 해놨는 차량이죠. 저 전무님 지나가시네요. 요즘 계속 저, 저거 다니셔가지고 지금 홈서비스 <laughs> 다니셔가지고 엄청 피곤해 하십니다. 자, 아, 저희 브라더 모터스 항상 열심히 하고 있는 계시죠? 알고 계시죠? 우리 구독자님도 감사합니다. 항상 신뢰를 또 믿고 구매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앞타이어 오십 퍼센트 전혀, 잔여 차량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커스텀 아주 잘 해놨는 차량이고요. 좋은 차량이라고 판단됩니다. 좋습니다.
We'll drive our ships to new land, fight the horn, sing and cry. Valhalla, I am coming. Only sweet
Come from the land of the ice and snow, from the midnight sun where the hot springs flow.
You feel so green. Can we?
커스텀 및 교환 장착 완료.
트렁크 내부 및 하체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자, 트렁크 내부 및 하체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파워 트렁크가 예, 추가 옵션으로 되어 있는 차량이죠. 이 버튼 누르시면 아주 스무스하게 아주 슬라이딩으로 파워 트렁크가 되어 있고, 뒤쪽 휀다라든지 트렁크라든지 전체적으로 이제 교환 전혀 없고요. 자, 이 버튼이죠. 예, 파워 트렁크 닫으시고 잠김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오랜만에 파워 트렁크 설명드리는데, 어, 트렁크가 닫히면서 문이 자동으로 락이 되는 잠기는 그런 기능입니다. 전체적으로 좋고요. 어, 시트 저, 저 뭐, 어, 뭐죠? 예, 매트, 매트는 빨아서 <laughs> 저 스팀 클린 해가지고 해놨습니다. 자, 예, 백판도 그대로 좋고요. 전체적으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조차 없어요. 요 버튼 뭐 짐을 들고 있을 때 저 잠김 버튼을 누르시면 좋아요. 딱 문을 다시 안 잠가도 됩니다. 전체적으로 그래 보시면 되고, 넘버등도 예, 삼성 에스디아이 엘이디로 멋있게 커스텀 해놨습니다. 하체 보실게요. 자, 하체 녹이라든지 뭐 마후라 쪽에는 항상 녹이 있다는 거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뭐 미세누유조차 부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전혀 없고요. 어, 정속주행 결과 전체적으로 아주 좋은 하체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자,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자, 엔진룸 보시면은 지금 시동을 걸어 놓은 상태고요. 예, 지디아이 direct injection 팔 단 오토 미션이 예, 채택이 된 차량인데, 지금 시동 <laughs> 걸어가지고 지금 뭐 오일 쪽 확인을 좀 시켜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자, 이제 저하철 오일까지 다 교환을 해놨고요. 전체적으로 엔진룸 스팀 클린 완료했습니다. 예, 물 분사 안 하고요. 스팀으로 깨끗하게 해놨습니다. 배터리 상태 좋고요. 완전 무사고, 예, 미세누유 한 방울조차 없는 성능 점검을 완료했는 차량이라서 멋진 차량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좋습니다. 차량 내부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네, 실내의 기능하고 컨디션 보시고요. 기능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자, 스트라이프, 예, 도어 가니쉬가 되어 있죠. 유분 제거 다 해놨습니다. 도어 잘 되고 있고, 예. 일 번, 이 번, 예, 어, 메모리 시트, two-way 메모리 시트가 되어 있는 차량이죠. 어, 전동 접이식 미러도 걸림 현상 없이 부드럽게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일 열 파워 윈도우가 되어 있고요. 이 열 윈도우, 어린이 보호 잠금장치, 어린이 탔을 때 이 버튼 누르시면 창문 못 내립니다. 이렇게 이제 안전기능 보실 수가 있고, 이렇게 조사각 조절 장치, 그 다음에 전자식 조명장치, 사각지대 후측방, 예, 익스클루시브형이죠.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알죠? 요거 기본적으로 좀 뭐 다들 알고 계시죠? <laughs> 그 다음에 예, 트렁크, 파워 트렁크, 차체 자세 제어 시스템, 전동 틸팅 핸들까지 되어 있는 익스클루시브형 차량입니다. 자, 신품 오일 매트, 예, 신품으로 깔맞춤 잘 깔아놨고요. 새 겁니다, 새 거.
자, 포웨이에 저 전동식 운전석 전동 시트, 그 다음에 음, 포웨이 요추 전동까지 되어 있고요. 어, 사용감 크게 없습니다. 어, 조금 뭐 전혀 새 시트는 아니겠죠. 사용할 수 있는 시트이기 때문에. 근데 어떻게 헤어진다거나 접힘이나 이런 현상들 전혀 없고요. 지금 핸들도 번들거림 없습니다. 유분 제거 완료 있는 차량입니다. 자, 탑승해 보겠습니다. 조금 흔들리네요, 오늘 손이. <laughs> 자, 스타트부터 보실게요. 자, 오백 퍼센트 완전 무사고 팔만 이천사백삼십팔 킬로미터 정속주행 법정보증서 발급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옆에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요. 음성인식 핸들 리모컨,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이 되어 있는 차량이죠. 매뉴얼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이제 클러스터에서 바뀌는데 타이어 공기압 주행 중에 나타나고요. 주행보조, 도어, 라이트, 사운드 편의, 부가 기능까지도 있고, 보통은 이렇게, 예, 이렇게 이제 되는 모드로 되어 있고, 요 화면을 찍으면서 제가 앵글을 못 잡았는데 에이치유디 해놨어요. 다른 영상 보셨죠? 추가로 에이치유디 해놨습니다. Around view, 예, 요렇게 카메라가 네 개죠. 앞뒤, 좌우 요렇게 설정해 주시면 차량이 내리시지 않아도 우측에 이렇게 사각지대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다 디스플레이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요렇게 콕콕콕 누르시면, 예, 변화가 되죠. 이렇게, 예, 어시스트, 예, 선까지 나와 보이고요. 콕콕콕 눌러주시면 됩니다. 예, 전체적으로 사 분할해서 어, 나오죠. 예. 자, 요쪽은 그렇죠. 예, 내비게이션 이제 저 오디오, 예, 쪽에 계열이고요. 예, 공조기 쪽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히팅 핸들, 동승석까지도 되어 있고요. 콕콕콕 누르셔도 되고 이 초 꼭 누르시면 한 방에 제로 없앱니다. <laughs> 좌우 독립형 풀 오토 공조기고요. 히터 확인해 봐 드리겠습니다. 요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에 이렇게, 예, 요 공조기 디스플레이가 됩니다. 팔 단 조절식으로 되어 있고요. 올려가지고, 예, 히터가 잘 나오는지 뜨십니다. 빵빵! 좋습니다. 딱 두 가지로 돼서 좋습니다. <laughs> 그리고요, 에어컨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또 봐야 되겠죠. 예, 이제 좀 있으면 좀 더워지기 때문에 에어컨 이제 콤프레셔죠. 콤프라 얘기하죠. 예, 에어컨 콤프레셔가 잘 돌아가는지 또 확인해야 돼요. 예, 이렇게 에어컨 모드가 켜지고 로우 로우 온도를 최대한 낮췄습니다. 시원합니다. 좋습니다. 일단 끄고요. 지금 조금 썬득해요. 틀면. 예, 지금 한 열 시 가까이 되는 시간이라서. Ambient 해놨습니다. 블루라임이 스위치가 있어요. 예, 이게 은은합니다. 은은하기 때문에 많이 밝지는 않아요. 요 좌측에 퓨즈박스 쪽에 보시게 되면 제가 스위치를 별도로, 예, 장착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끄시게 되면은 이렇게 안 보여요. 예, 이렇게 꺼졌다. 취향에 맞게끔 쓰시면 됩니다. 잘 해놨죠? 예, 꼼꼼합니다. 그랜다이저. 제가 차를 산다는 입장에서 항상 커스텀하는 그랜다이저입니다. 자, 하이패스 내장형 룸미러가 되어 있고요. 고화질 이 채널, 예, 앞뒤로 블랙박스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기어 노브 쪽이죠. 예, 팔 단 오토 미션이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가죽 기어 노브 되어 있고요. 전자 파킹 아주 부드럽게 걸림없이 잘 되고 있고요. 드라이빙 모드, auto hold. 드라이빙 모드를 누르시게 되면 사 단계일 겁니다. 예, 그렇죠. 예, 이제 아직 기억하고 있네요. 컴포트, 에코, 스포츠. 오랜만에 익스클루시브 올려가지고, 예, 오토 홀드 누르시면 정차 시에도 앞으로 가지 않고요. 전후방 주차 보조 센서, 주행 중에 뒤를 볼 수 있는 view 시스템까지 보실 수가 있고, 컵홀더를 여시게 되면 스마트 키 두 개 익스클루시브 추가가 있기 때문에 자, 요렇게 카트키까지 총 세 개를 받아놨습니다. 자, 그렇게 전해드릴 거고요. 요 커버를 여시게 되면 십이 볼트 시거잭, 유에스비 외부기기 단자, 예, 그 다음에 이제, 어, 무선 충전, 예, 블루투스 무선 충전, 예, 휴대폰 시스템까지 되어 있죠. 깔매트 해놨습니다. 자, 동승석도 유분제거 다 해놨고요. 살짝 흔들리네요. 자, walk-in이 되어 있죠. 익스클루시브형은 예, walk-in. 어, 동승석을 이제 별도로 예, 운전석에서나 뒤에서 조절을 하실 수 있는 편의 기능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브라더 오토모빌 새로운 이벤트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엘이디 라이트 장착 출고, 저마찰 오일 교환 출고, 프리미엄 코일 매트 장착 출고, 실내 ambient lighting 장착 출고, 그랜저 도어 라이트 장착 출고, 삼성 에스디아이 후진등 및 넘버등 교환 장착 출고, 프리미엄 지파츠 다크 크롬 전면 그릴 장착 출고. 이 모든 혜택은 대한민국 넘버원 중고차 브라더 오토모빌에서만 누릴 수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상담 가능하며 상단의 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
우리 브라더, 예, 오토모빌 한번 믿어주십시오. 큰형, 중간형, 내 중간에 띵기네. 중간형, 작은형, 파이팅합니다. 자신 있습니다. 자, 영상 잘 보셨습니까? 예, 말씀드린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뭐 미쉐린 타이어에다가 엘이디에다가 뭐 익스클루시브지만 추가 옵션으로 어라운드 뷰, 파워 트렁크까지 또 추가 옵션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더욱더 멋진 차량으로 보여지고요. 실내 컨디션 또한 뭐 사용감이 크게 없고 뭐 괜찮은 뭐 그런 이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 영상으로 다 확인하셨죠. <laughs> 빨리 팔리지 싶어. 이 차 지금 익스클루시브가 오랜만에 올라와가지고 엘피아이 차량이 또 너무 많이 들어오는 바람에 프리미엄 스페셜 차량이 두 대 들어왔는데 영상 올리고 그 다음날 두 대 다 출고됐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 차량도 이제 스펙 괜찮죠? 가격 접근성도 괜찮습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 이천십칠 년식 예, 그랜저 IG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어라운드 뷰 파워 트렁크가 추가로 되는 차량이고, 저 그랜다이저가 항상 해왔던 커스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주행 키로수는 팔만 이천 킬로미터를 주행했기 때문에 연식 대비 적당한 주행 거리와 정속 주행을 했는 차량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사기 차량 구독특별가 이천백구십만 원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빠른, 빠르게 또 판매가 되지 싶은데 또 카드키하고 스마트키도 뭐 이래 추가로 또 돼 있는 차량이라서 더욱더 멋진 차량이라고 판단됩니다. 상단 연락처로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제가 뭐 잔다든지 <laughs> 뭐 낮에 자지는 않아요. <laughs> 새벽에 또 이제 문자나 이렇게 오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전화를 안 받았을 때는 뭐 카톡이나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아침에 열 시 반 되면 일어납니다. 예, 그때는 뭐 전화 드리기가 좀 빠른 시간이니까 그래도 그냥 한 아홉 시나 이때쯤에 제가 이제 부재중 문자라든지 전화가 들어와 있는 부분들이 있으면은 제가 친절히 응대해 드릴 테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뭐 참고하시고 편안하게 문의해 주십시오. 자, 오늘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또 내일 또 좋은 차량 가지고 다시 찾아뵐게요. 자, 여기까지 차파는 아지아 그랜다이저입니다. 차량을 구매해 주신 구독자님, 구매자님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본에 충실하고요, 초심을 잃지 않는 그랜다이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랜다이저의 상품화 과정은 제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진행합니다.